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필쌤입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쓸 수 있는 필수 묻고 답하기. 자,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입니다. 불금이에요. Friday, October 24th, 2025. 자, 오늘 어떤 질문? 자, 버거 세트 준비했죠. 컴보 주문했고, 그 다음에 fries 사이즈 물어봤죠. 그 다음에 또 뭐 물어보겠어요? 그쵸? 이거 물어봐야죠. 네, 음료는 뭘로 하실까요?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보면서 요즘 키오스크로 다 하면 되지 않나요? 네, 키오스크로 다 되는데 다 있진 않아요. 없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는 지금 뭐 맥도날드나 큰 회사들은 다 키오스크랑 준비가 되어 있지만 조금 그 패스트푸드점이 다 그런 메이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그 브랜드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패스트푸드점인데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데는 막 키오스크 없는 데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아두십시오. 자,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떤 음료 원하십니까? 이거잖아요. What do you wanna drink? 그죠? What do you wanna drink? 당연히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요것도 많이 쓰겠죠. 근데 이제 이 do you want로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라 가져온 거예요. 같은 뜻입니다. 보통은 이제 would you like로 많이 물어봅니다. 이게 이제 그 손님과 네, 점원이기 때문에 would you like로 많이 물어보는데 want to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알아두세요. 자, what do you wanna drink? What do you wanna drink? 네, 음료수는 무엇으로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보통 두 가지로 하죠. Coke, 맥주는 콜라, Coke 이렇게 발음하시는 거예요. Coke, Coke 하면 돼. Coke, Coke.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사이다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는 제가 이제 다이어트 Coke를 많이 먹습니다. 다이어트 콜라. 그래서 Diet Coke, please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다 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사이다가 이게 약간 이것도 콩글리시입니다. 이게 사이다는 뭐 애플 주스라는 뜻이고요. 사이다는 원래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스프라이트 쓰세요. Sprite. Sprite please. 아니면 소다 하면 소다가 우리가 탄산음료가 다 소다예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과일 들어있는 환타나 이런 것들 다 소다거든요. 그 중에 고르면 되는 건데 어찌됐든 이렇게 둘로 나누시는 게 제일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투명한 그 우리 사이다 같은 게 스프라이트 드셔봤잖아요. 스프라이트. 여기 Sprite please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iet Coke 혹은 뭐 Zero Coke, Coke Zero. 이건 제로는 앞뒤를 붙여서 상관없어요. 요즘엔 제로가 많이 있으니까 제로 아니고 제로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Diet Coke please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해 볼게요. 음료수는 뭘로 드릴까요? What do you wanna drink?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 What do you wanna drink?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네, 두 개 다 해볼게요. 자, 저는 다이어트 콜라 주세요. Diet Coke, please. Diet Coke, please. Coke, please. Sprite, please. 사이다 주세요. Sprite, please. 사이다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둘 중에 골라 보세요. 제가 그럼 질문 먼저 해보겠습니다. What do you wanna drink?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세요. Diet Coke, please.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